나는 오늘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 제가 거래량 지표를 단색으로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거래량 지표를 그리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보통 거래량을 단색으로 그리는 걸 선호하잖아요. 맞죠? 거래량은 일정 기간 동안 거래된 자산의 양이에요. 이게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매수와 매도가 합쳐진 게 거래량이라고요. 이 캔들의 합이 이 빨간색이 여러분들 매도가 100%의 캔들이 아니라고요. 매수 플러스 매도가 합쳐진 통계치라고요, 이게. 근데 매도가 살짝 더 많아서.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그래서 거래량을 그려야 돼요. 보시면 1번, 2번 벌써부터 헷갈리는 사람이 많잖아요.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일어나야 되죠, 여러분들. 맞죠? 오로지 매수만 한다면 비트코인이 떡상하죠. 근데 그 중에서도 숏포지션 수익 실현 저희 같은 애들이 하죠. 거래량 하나가 되려면 매수 1 더하기 매도 1인 거예요. 그리고 이미 체결된 거래량을 보고 매수하려는 사람이 많은지 매도하는 사람이 많은지 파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내가 거래량만 보고 이 사람이 어? 털었네? 아니면 이 사람이 팔았네? 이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답은 나와 있네, 블로그에. X예요. 매수하려는 사람과 매도하는 사람이 동시에 존재해야 거래가 체결될 수가 있죠. 거래량은 이미 체결된 거래만 집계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량과 매도량은 동일하다 이거예요. 거래량 지표로 알 수 있는 건 그냥 한마디로 거래가 활발하게 체결되고 있는지 전에 비해 늘었는지 줄었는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래량 색깔이 뭘까? 거래량 그래프가 음봉이면 매도세가 강하다, 양봉이면 매수세가 강하다는 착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은. 맞죠? 하지만 그래프의 색상은 단순히 캔들이 양봉인지 음봉인지에 따라 결정이 되죠. 즉 종가 마감이 <laughs> 시가보다 높은지 낮은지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봉 양봉만이 매도세가 강하다, 매수세가 강하다라고 판단을 하기가 힘들다라고요. 그냥 착각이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거래량이 전달해주는 정보에 집중할 수 있게 저는 단색으로 색칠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하죠. 뭐 어떻게 색칠을 할까? 거래량의 지표는 반드시 가격 움직임의 추세와 함께 보는 거죠. 거래량은 사람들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래량은 매수세, 매도세가 더 많고 적음을 보는 게 아니라 거래를 하려는 사람들의 심리인 거예요. 즉 여러분들, 아 그래, 거래량 어떻게 하냐? 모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봐봐요.
평균보다 많은 거래량 이렇게 정리가 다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분명 안 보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낮은 거래량들은 개인 투자자들 간의 매수와 매도에 불확실하는 구간이고 거래량 수급이 들어와야지 매매를 한다. 거래량에 받쳐져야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이런 표가 있죠. 주가가 올라가고 거래량이 증가하면 uptrend다. 상승 추세다. 가격 증가하면 거래량도 증가하면 거래량 상승 추세를 지지하며 상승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적다. 이거 뒤에 읽어주세요. 뭐다? 채팅 쳐주세요. 높음 적음. 그러면 가격 증가하면 거래량이 감소되면 거래량이 감소한다는 것은 상승 추세를 지지할 수가 없으므로 더 올라갈 힘이 없는 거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관악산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어. 힘이 없으니까 못 올라가잖아요. 정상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추세 반전을 예상할 수가 있죠. 왜? 가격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한다. 거래량이 하락 추세를 지지하죠. 하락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요. 가격 하락, 거래량 감소. 추세 반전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내가 왜 거래량을 단색으로 칠해야 될까? 착각을 막기 위해서. 음봉, 양봉에 음봉이면 매도세 엄청 강하네. 양봉이면 뭐지? 와, 강하네. 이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저한테 인사이트 꿀팁 물어보는데 한마디로 이 꼬리가 몸통보다 길면 돼요. 대강. 대충적으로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A는 B라는 게 정확히 없거든요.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저는 이 지지 저항을 좀 안 그린 지 오래됐어요. 보이시면 딱 정확히 맞고 오는 거 있죠. 이런 게 거의 1대1 비율이거나 꼬리가 더 길잖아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거를 뭐라 한다? 나는 이거를 뭐라 한다? 뺨! 인사이트 꿀팁. Yes. 찡긋. 이런 거에서 강하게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 낮다. 100%는 아니에요, 항상. 근데 진짜 높은 확률로 보시면은 반등이 잘 나와요. 이브닝 스타도 보이시죠? 거래량과 동반된 이브닝 스타 하락 나오는 거 보이죠? 맞죠? 이거는 뭐 젓가락이라 보기는 솔직히 힘들어요. 뭐 젓가락 찾으신 분이 있는데 제가 찾고 싶어도 못 찾아 드려요. 봐봐요, 여러분. 내가 거래량을 이 음봉이라고 해서 거래량이 봐봐. 3, 2, 1. 3, 2, 1 보이죠? 3, 2, 1 보여 안 보여? 3, 2, 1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이죠? 이거 읽어봐요. 3, 2, 1. 거래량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한다. 뭐다? 뭐다? 하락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안 높다? 높다 안 높다?
추세 지속이죠. 그렇죠. 321이 뭐야? 증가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증가하고 있다, 안 있다? 증가하고 있다, 안 있다? 증가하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롱 포지션 들어가야 돼. 되돌릴 때 숏 포지션 들어가야 돼. 되돌릴 때 숏을 들어가야 돼. 롱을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뭐 여기서쯤 들어가겠죠. 종가 마감 이탈했으니까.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왜? 거래량이 줄으면서 이거 뭐라 했어요? 기역 디귿 초성 기역 디귿 맞춰봐. 내가 뭐라 했어? 각도. 각도가 뭐다? 원만해지고 있다. 급격할 때는 안 들어간다. 왜? 거래량이 늘고 하락 추세의 지속이다. 완만해지면 뭐다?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증거다. 거래량이 감소하니까. 왜 거래량 감소한다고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어떻게 알아요? 매도세가 그만큼 멈추고 있잖아요. 매수는 동일하게 들어오고 있을 거야. 근데 매도세가 더 많아. 하지만 매도세가 끝나고 나면은 각도가 완만해져요. 캔들이 짜부라지고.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다들 금요일 잘 보내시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찡긋.